심심할 땐 심심이, 심심할 땐 타임이, 심심할 땐 주인이, 심심타임.
자, 타이미는 뭐, 야, 너 상당히 많이 챙겼구나. 예, 너 언제 그렇게 다 챙겼어? 많이 챙겼구나. 아니, 왜, 아니, 뭐라 그러는 건 아니고, 아니, 신기해서. 아니, 왜, 알아서 갈게. 좀, 아, 참. <laughs> 나 쫓은 거야, 지금? 타임이, 틈만 나면 여기 구석에 와 있네. 왜, 거기 뚫으면 뭐 신세계가 나올 것 같아? 호기심에 그런 것 같은데, 타임이 너, 거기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왜 깜짝 놀라고 그래? 자, 그러면 제가 놀아줄 겸 손가락을 넣어볼게요. 타임 잊어버려, 타임이? <laughs> 물지마, 물지마, 물지마.